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로그의 민수입니다. 아, 오늘은 일단 쓰레기 치우는 걸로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아유, 쓰레기가 너무 많은데요. 우선 분리수거부터 해볼게요. 아, 먼슬리브 같은 경우에 이렇게 건물 안에 분리수거장이 있어가지고 편하게 분리수거가 가능합니다. 이제 일반 쓰레기를 버려볼 건데 종량제 봉투도 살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먼슬리브 복도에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리고 공용 캐비넷을 열어보면 이렇게 건전지, 그리고 세제, 그리고 이제 종량제 봉투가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아, 지금은 좀 비어있는 상황인데 항상 채워주셔가지고 봉투를 따로 살 필요가 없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쓰레기 처리가 끝내놓고 이제 비타민씨를 먹어줍니다. 아, 요즘 몸이 너무 안 좋고 사실 이번 연휴에도 감기 때문에 본가에 가지 못하고 먼슬리브에 누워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비타민씨 보충 진짜 무조건 필요합니다.
오늘이 이제 연휴인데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어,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일단 약국을 가려고 합니다.
진짜 혼자 사는 게 정말 편하고 좋을 때도 있지만 가장 슬플 때가 언젠지 아시죠? 이제 혼자 사는데 아프면 하, 이게 참 마음이 많이 적적해집니다. 심지어 연휴, 심지어 추석이다? 아, 진짜 사실 나와서 살면서 이제 제가 부모님이 그리웠던 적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아, 이렇게 추석에 막 몸 안 좋고 혼자 약국 가고 하려다 보니까 부모님이 정말 많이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고 싶다는, 본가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됐습니다. 있을 동안에는 진짜 혼자 사는 게 너무 편하고 먼슬리브가 또 워낙 혼자 살기 좋게 돼 있으니까 생각 자체가 안 나는데 이렇게 아프니까 생각이 나더라고요. 심지어 추석이라서 이제 병원도 쉬는 데가 많아서 아, 이거 어떡하지 싶었는데 닥터나우라고, 아, 이거 홍보는 절대 아니고요. 비대면으로 이제 약을 수령할 수 있게 처방을 해주는 그런 어플이 있어요. 이 어플 통해서 지금 감기약을 처방을 받았고, 어, 약국에서 이제 수령 받으러 갈 예정입니다.
또 먼슬리브가 이게 약세권이라고 할 만큼 주위에 크고 작은 약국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아플 때 약 받아 먹기에는 정말 위치가 좋은 것 같아요. 또 추석이라 그런지 길가에 사람도 정말 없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셀카 찍으면서 막 들어와도 그래도 안 쪽팔리고 했던 거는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와서 바로 기절해버렸습니다. 그래도 또 할 건 해야 되지 않겠어요? 빨래가 밀린 게 좀 있어가지고 어, 우선 빨래를 좀 돌려놨고요. 밥은 도저히 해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배달 음식을 시키게 되었습니다. 배달을 시켜놓고 업무 관련해가지고 추석에도 좀 해야 될 게 있었어가지고요. 어, 그 부분에 관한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원래 책상에서 하는데 어, 전날은 너무 침대에서 내려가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침대 위에 노트북 세팅을 해놓고 내 업무를 진행을 했습니다. 사람마다 아플 때 다들 땡기는 음식 하나씩 있지 않으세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도 먹는 걸 좋아하지만 이제 몸이 안 좋고 막 몸살 나고 그러면 평, 다른 사람들은 이제 식욕이 떨어진다고들 하는데 저는 오히려 식욕이 엄청 늘어납니다. 그리고 저는 아플 때 항상 짜장면을 먹습니다. 탕수육도 같이요. 아, 이상하게 제가 원래 단 거를 진짜 안 좋아하는데 감기만 걸리면 이 단맛이 너무 땡기더라고요. 그- 특히 그리고 또 탄수화물, 또 탄수화물에 대한 이 갈증이 엄청 심해져가지고 아프면 이렇게 짜장면과 탕수육을 항상 시켜 먹습니다. 살찌는데 정말 지름길이죠. 그래서 막 다른 사람들은 아, 나 이렇게 막 일주일 동안 아파가지고 고생했어 하면 막 보통 막 삼 킬로그램씩 빠지고들 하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프면 이제 오히려 막 이 킬로그램씩 막 늘어버리는 그런 상황을 좀 자주 맞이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식사를 마쳤고 어, 소화도 할 겸 빨래를 개보려고 하는데요. 먼슬리브 세탁기의 장점이 이제 건조기가 따로 필요한 게 아니라 세탁기랑 건조기가 둘 다 있어가지고 어, 세탁하는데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제 빨래를 갤 건데요. 아, 저는 빨래 개는 게 왠진 모르겠는데 은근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빨래를 하나하나 개다 보면 뭔가 생각도 정리가 되는 것 같고 하는 느낌이 듭니다.
근데 또 빨래 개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신가 봐요. 그때 제가 주-, 드릴 수 있는, 어, 나름 팁 아닌 팁인데, 어, 빨래 하나를 갤 때마다 어, 뭔가 퀘스트 하나를 달성한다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또 개는 게 재밌어집니다. 아, 남자분들은 특히 이렇게 미션식으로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프긴 하더라도 이제 무언가를 볼 수는 있잖아요. 또 명절이라서 아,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정말 아껴놨던 드라마를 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옛날부터 보고 싶었던 건데 이게 좀 길기도 하고 이게 막 울음 바다가 된다고 해서 못 봤던 드라마예요. 어, 바로 폭삭 수고하수다인데요. 이게 가족들 간의 얘기를 다룬 드라마라고 알고 있거든요. 실제로 쇼츠에도 많이 떠가지고 그 해당 클립들을 많이 보기도 했고, 이게 또 명절이잖아요. 명절은 사실 <laughs> 가족이랑 보내야 되는데, 아, 제가 몸 상태 때문에 이 가족을 못 보러 가니까 이 가족에 관련된 드라마라도 한번 보면서 힐링을 하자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게 더더욱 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보고 있는데, 아, 확실히 명작 맞네요. 아, 저 어떤 장면에서는 진짜 안 울고는 못 배길 정도로 이게 감동적인 서사가 있더라고요. <laughs> 아, 저거는 예, 주먹을 불끈 쥐고 있는데, 아, 절대 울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를 표명한 주먹 불끈 쥐임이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오늘, 아, 밥은 진짜 못할 것 같아서 저녁도 배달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젠 또 초밥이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아, 이게 제주도에 관련된 드라마를 봐서 그런지 아무튼 초밥이 먹고 싶어가지고 어, 초밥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명절임에도 불구하고 웬만한 음식점들은 거의 다 배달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구십구 년생인데 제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추석 시즌만 되면 진짜 거의 모든 식당들이 문을 닫았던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이제는 이렇게 문연 식당도 많고 확실히 좀 시대가 변해서 추석이 옛날 같은 뭔가 가족 간의 그런 명절일보다는 이제 좀 개인이 휴식하는, 어, 그런 느낌으로 바뀌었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렇게 저녁으로 초밥을 맛있게 먹었고요. 초밥을 다 먹은 뒤에는 이제 폭삭 수가수다를, 어, 지속적으로 계속 봤습니다. 아, 이게 드라마가 무서운 게 한 번 시작하면 끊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폭삭 수가수다를 마저 마무리를 하면서 봤고요. 아, 사실 진짜 십육 화까지였나 이런 것 같은데 다 보고 싶었는데 다 보지는 못하고 한 팔 화쯤에서 멈추고 몸이 좀 계속 안 좋아져가지고 어, 기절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아프지 마세요. 이상 민로그였습니다.